오늘은 다른 듯 같은 계명, 다른 듯 같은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계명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요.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 이런 표현이 있죠. 율법 아래에 갇혀 있으면 자유가 아닌 그 율법의 종이 되는데, 복음이 우리를 율법에서 해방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곧 이어서 좀 우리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표현이 또 등장합니다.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런 표현이 등장해요. 여기서 종노릇하라는 것이 실제로 헬라어 단어가 종이 된다는 뜻이에요. To be a slave 이런 뜻이에요. 자유로 부르심을 입었다고 했는데 종이 되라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 조금 갸우뚱하거나 혹은 반발심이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밑장 빼기인가? <laughs> 왜 자유를 준다면서 다시 종노릇을 하라고 하지? 그런 청중들에게 14절에서 왜냐하면 이라고 말하면서 이유를 설명해줘요. 이 한국어 번역에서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지만 왜냐하면 이 단어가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 왜냐하면 온 율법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그 말씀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면 이웃에게 죄를 짓지 않겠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 가장 큰 계명을 잘 분석해 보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째도 그와 같다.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첫 번째 계명이랑 두 번째 계명이 워딩은 다르지만 본질적으로 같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내 이웃을 정말 사랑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곧 온 율법을 이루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의 종노릇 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는 그 계명의 종노릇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명의 종이 되면 조금 역설적이지만 모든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종인데 자유자입니다.
즉 이 말씀은 사랑에 대해선 종이 되고 나머지 모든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라. 여러분, 뭐가 더 나을까요? 율법 자체에 모든 율법의 종이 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사랑하고 자유하는 게 더 좋을까요? 네. 말씀하지 않으셔도 아시죠? 사랑하고 율법에 대해 자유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15절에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서 실제로 헬라어 단어가 물고, 악, 물고 먹는다, 씹어 먹는다, 그런 의미예요. 아니, 어떻게 사람을 먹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인육을 먹는다는 의미가 아니겠죠? 한국어 표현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어요. 사람을 씹는다. <laughs> 뒤에서 씹는다. 생각해보니까 이 표현이 있더라고요. 유사한 표현이죠. 서로 싸운다는 것이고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도리어 악의를 가지고 상대방을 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바울이 쓰고 있는 물고 먹는다는 표현은 바울에게 좋은 표현이 아니었어요. 전략적으로 효과적인 표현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초대교회에서 이 성만찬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에 참여한다. 그런 전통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두고 로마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인육을 먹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물고 먹는다라는 것은 상당히 자극적인 언어인 거예요. 지금 청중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고상하지도 않고 자극적이고 거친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갈라디아서 전반에 보면 바울이 조금 화가 나 있어요. 아주 아주 거친 러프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렇게 거친 언어를 통해서 피차 멸망한다 라고 하는 경고를 하기 위해 아주 강한 어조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물고 먹으면 정말 멸망한다. 피할 수가 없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서 절대로 싸우면 안 됩니다. 그것은 나를 죽이는 거예요. 이 싸우는 이유가 뭘까요? 일반 세상에서 내가 살려고 싸우거든요. 지지 않으려고. 싸움의 본질은 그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싸우는 것은 나를 죽이는 거예요. 싸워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의 영혼과 나의 신앙을 죽이는 거예요. 아니, 그럴 거면 뭐하러 교회에 옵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랑의 종이 되면 율법을 다 이루지만 사랑하기를 거부하면 서로를 죽이는 아주 비참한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6절부터 18절까지는 성령과 육체의 소욕을 소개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말씀은 17절 말씀이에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한다. 그러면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하는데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고 싶잖아요. 그게 우리의 원함이죠. 예수 믿는 우리의 소원은 성령을 따라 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육체의 소욕이 그것을 방해한다는 의미죠. 우리를 사로잡아 와서 우리가 성령을 따르지 못하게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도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신앙에 3단계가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1단계 율법을 지나가는 단계. 그래서 그 율법을 지나가다가 어떤 결과를 만날까요? 절망을 만난다고 말씀드렸어요. 도저히 나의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다. 제대로 지켜보려고 하면 반드시 절망을 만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예요. 율법을 만드신. 그러면 2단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절망 가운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라는 그 십자가의 복음이 진정한 복음으로 다가옵니다. 나를 해방시키는 너무나 기쁜 소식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자유를 맛보아 알죠. 그리고 3단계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죄와 싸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3단계 오신 분들은 성령 충만이 뭔지도 알고 또 성령이 충만해졌을 때 육체의 소욕을 극복하는 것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즉 성령이 육체를 거스른다는 이 바울의 표현을 실제적으로 아신다는 것이죠. 정말 성령 충만하면 죄짓고 싶지 않습니다. 예, 죄짓고 싶지 않습니다. 이미 경험하셨겠지만 혹 그런 경험 안 하셨다면 꼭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하고요. 그래서 18절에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뭐라고 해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이 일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사랑의 종이 되라는 말씀과 육체와 성령이 서로를 거스른다는 이 말씀, 두 가지가 다르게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말씀이에요. 사랑의 종이 되는 것이 성령을 쫓는 것이죠. 피차 물고 먹는 것, 육체의 우리 본능을 따르는 것이에요. 예. 그리고 사랑의 종이 되는 것, 율법을 이루고 율법에서 자유하는 것이라 말씀드렸죠. 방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성령 충만하면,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18절의 말씀을 사랑과 성령의 이 관계 속에서 종합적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때 이것이 결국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하는 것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알아야 합니다. 예, 성령 충만해질 때 사랑이 됩니다. 예. 서로 종노릇 할 정도로 사랑하라는 말씀의 수준을 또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라는 게 아니죠.
도저히 사랑이 안 되는 사람을 성령 충만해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해야만 사실을 이 원수 같은 사랑도 불쌍해 보이기 시작해요. 사랑이 되기 시작해요. 모든 형제와 자매를 우리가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적인 수준의 이 사랑, 오직 성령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랑인 것이죠. 우리가 이런 사랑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내가 이 나의 상식과 나의 삶의 이 경험을 통해 보면 이 말씀 너무 무겁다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이 무거운 말씀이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사랑을 실천하느냐 못하느냐, 이것이 율법에서 진짜 우리가 자유하게 되느냐 못하게 되느냐와 연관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사랑하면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합니다. 이만큼 사랑의 계명은 중요한 계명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종이 되어서라도 이 사랑이라는 계명에 내가 종이 되어서라도, 종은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어서라도 사랑을 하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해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성령을 쫓는 삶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도 그건 못해요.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해서 우리가 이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